아, 다잉크 아니겠죠? 올라갑니다. 언제 왔다? 이 시야 때문에 안 보인다, 이제. 아니, 존버가 아니라 나 위에 보고 있었는데. 두 명이에요. 여기도 있는데? 뭐야, 얘네. 몇 명이야, 씨. 저 끝에 있다. 아, 왜 안 죽냐? 아, aim 봐봐. 쏘면서 빼는 것도 좋아요, 이게. 여기 서 있다고 생각 잘 안 하거든요? 요렇게. 아씨.
Shit, I'm reloading. Is this your warfare? You should try better.
아웃! GG. 아니, 소리는 다 내는데 무슨.
아, 합법이에요, 합법. 그쵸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얘도 MK예요. 아, 미쳤다, 이거. 어떡해, 어떻게 가져감, 이거 다? 랩이라서 피 안 달아요. 얘는 다 같은 큐예요? 근데? 뭐야? AK인데, 얘는? 네, 기력 느리게 차요. 아, 나쁘지 않았다. 그쵸? 많이 먹었다, 이 정도면. 탈출. 글카가 살아있을 리가 없어. 누이집 개 이름. 뭐냐? 네네네. 레드 교환했어요. 교환, 교환. 좋았다. 원래 그래요.
아니, 내가 레이저가 없어서 근접 싸움을 못해. 미안해. 미안하다. 내가 레이저가 없다.
뛰셨으면서.
아, 근데 이제는 가운데 잘 나오니까.
그죠. 요즘은 가운데가 잘 나오죠. 나도 따라가야지.
먹을 게 없는데요? 아스날 문 닫혀있고요.
별로 뛰시는구나. 나도 겸상해야겠다. 근데 왜 푸풀 있지 않았어요?
유저 뛰어요.
나무 발소리 아군이에요?
상대. 못 잡았어요. 못 잡았어요. 가운데. 캐타워 아래. 블랙락. 아, 블랙잭. 잡았어요? MK인데?
어, 뭐야. 아니, 못 잡은 거였네? 아, 헤드 안 맞았나 보다.
두 명이네?
그니까요. 게임 드래곤 TTV. R 레그.
맞다. 와, 뭐야?
봐요. 이게 총이, 이게 말도 안 돼, 이게.
잡았어요.
네, 봤어요, 잡은 거.
둘 다 잡았어요. 와, 머리 블랙아웃이야. 망했다.
<laughs> 나가야 될 것 같은데?
내가 먹을게요.
레게노네. 여기는, 네?
다음에 할 때 돌려드린다고.
우와, 아니, 슬릭. 아, 그래요? 데미지 받으면 죽지 않아요? 다시 잡으려고 피킹을 했는데 갑자기 다리 갈리면서 죽어버려요.
오케이.
칠하는데 잠깐, 아니, 뭐지? 낙사.